안녕하세요. 선동에 당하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차트 분석 방법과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완전마구입니다. 12월 8일 아침 시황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장기 관점과 오늘 단기 관점, 오늘 상황들 <clears throat> 같이 살펴보면서 오늘은 또 어떤 일들이 있을 수 있는가 다음 이야기들을 좀 해드릴 겁니다. 자, 우리가 하락장 도입은 지난번부터 얘기를 할 수 있죠. 우리가 추세선 기준으로도 지난 7월에서 올라오고 있었던 이 상승 추세를 깨진과 그 다음에 하락 추세, 그죠? 하락 추세를 넘겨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상승 추세는 깨졌고 하락 추세를 깨지 못한 상태, 즉 하락장으로 도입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은 이평선 관점에서도 얘기를 같이 해드릴 수 있는데요. 우리가 보통 장기 이평선, 122평선 보라색입니다. 예, 왼쪽에 보시는 일봉의 장기 이평선이 깨졌을 경우 우리가 하락장 도입으로 보고, 그리고 이 하락장 도입이 되면 조금 아래쪽에서 계속 빌빌거리면서 힘이 없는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것들도 계속적으로 나왔던 부분이다. 요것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하락이 시작된 부분에서, 하락이 시작된 부분에서 하락이 끝난 지점까지의 이 3분의 1, 3분의 1은 거의 80에서 90%까지 항상 올라오는 모습들 좀 보여주고, 그래서 우리가 여기 구간을 첫 반등의 1차 저항점이라고 표현합니다. 그런데 이 하락이 시작된 곳에서 하락이 끝난 지점의 3분의 2 지점, 그죠? 3분의 2 지점까지를 2차 저항이라고 두고, 우리가 1차 저항과 2차 저항을 이미 구해보았죠. 자, 어제는 51,600달러 선까지 2차 저항까지는 왔습니다. 근데 원화 쪽에는 이 가격대까지 오지 못해서 조금 불편한 상황들이 벌어졌을 거예요. 원화 쪽에는 6,820만원까지 올라왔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가격까지는 못 올라왔다. 항상 김프 때문에 올라갈 때 조금 덜 올라온다. 요것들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전히 우리가 아직까지 그러니까 이 하락을 무마시켰다라고도 보기 힘들고, 오히려 조금 더 아직은 하락장 대응으로 우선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맞을 겁니다. 우리가 주봉상 상황에서 좀 보면, 자, 주봉이죠. 자, 주봉에서 보면 주봉에서의 이 한파동, 그러니까 고점은 내리겠지만 한파동을 상승할 수 있는 것, 지금 구간 이번 주에는 흔들기가 나오는 주고, 그 이후의 주들에서 다음 주부터가 조금 더 기대되는 거, 그러니까 장기전에서는 하나 탈출시켜 줄 수 있는 구간들은 충분히 나온다. 요거 관점을 가지고 좀 멘탈을 챙겨 가시면서 매매를 좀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금일 단타 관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. 금일 단타는 어제보다는 즐겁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왜냐? 어제는 아래쪽에서 받쳐주는 형태들이었어요. 4시간 봉도 마찬가지, 1시간 봉도 마찬가지, 밑에서 받쳐주는 형태였기 때문에 저점을 올린다. 저점만 올립니까? 아니죠. 고점도 같이 올라가죠. 근데 오늘 형태는 어떤 식으로 변경이 될 수 있는가? 우선은 오늘은 올라올 때마다 야야 그만 올라와. 너 잠깐 여기 고점을 좀 탈환하긴 조금 힘들어. 오늘 상태는 이런 상태죠. 그죠? 오늘은 이 상태로 조금 보고 고점을 좀 탈환시키기보다는 올라간다면 이전 전고점을 우리가 타겟가로 보면서 51,600달러 선까지를 계속적으로 rebounding 시키면서 지그재그, 자, 여기 구간이죠. 여기를 지지점으로 보고 여기를 저항점으로 보시면서 우선은 이 단계로 조금 더 진행을 하셔야 되는, 그죠? 요렇게 좀 매매를 좀 진행을 해 주셔야 되는 단계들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것들 오늘도 조금 명확하게 우리가 지지 저항선을 보면서 약 49,800달러 선, 그죠? 여기를 우리가 1차 지지, 2차 지지도 구간은 뻔해요. 구간은 뻔하죠. 자, 여기입니다. 약 47,900달러 선, 그죠? 여기까지를 2차 지지로 보면서 좀 시드 분배해가면서 매매를 좀 천천히, 오늘은 좀 천천히 되겠다. 어제보다는 재미가 없을 수 있다. 어제보다는 재미가 없을 수 있다. 왜냐? 올라올 때마다 아, 야야야야, 올라오지 마, 올라오지 마, 이런 형태. 어제는 밑에서 내려올 때마다 야야야 그만 내려와, 이거라면 오늘은 조금 올라올 때마다 조금은 누르는 형태들, 요런 형태들로 차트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물론 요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차트는 항상 바뀌죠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젠 조심해야 될 것들은 약 이틀 3일 정도, 그죠? 이틀 3일 정도는 요런 형식. 오늘은 지그재그지만 그 이후에 내일 상태가 조금 더 하락 압박을 조금 더는 받을 수 있는 요런 형태들이다 라는 것들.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지그재그 형식들 이번 주에는 계속 나올 수 있다. 그 와중에서 우선은 그 관점, 타점이 나왔을 때는 하나씩 같이 잡아주고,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덜 공격적이게 좀 매매를 해주는 것이 오히려 단타꾼들에게는 좋을 수 있을 것이다. 너무 공격적인 매매보다는 오늘은 조금은 덜 공격적이게 좀 매매를 하는 것이 낫지 않은가. 예, 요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마이너 알트코인들이 올라올 겁니다. 이거는 무슨 하락장이고 뭐고 필요 없어요. 마이너 알트코인들은 중간중간에 올라옵니다. 근데 이 올라오는 코인들 어떤 게 될지는 여러분들도 모르고 저도 몰라요. 잘 모릅니다. 이것들은 세력 마음이죠. 근데 이게 좀 오래 물리셨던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? 자, 탈출하라고 손잡아 준다. 이거 제가 지금 지금 막 지금 얼마큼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탈출의 기회다. 무조건 탈출의 기회다. 오래 물리신 분들은 탈출의 기회다는 생각으로 본절가에서 절반 탈출, 그 이후에는 스탑 로스로 끌고 가면서 자, 자신의 평단가 보죠. 본인이 여기에 물리셨다. 그죠? 그러면 손잡으러 와주면 손 잡는 구간에서 절반은 덜어내주고 그 구간에서 항상 조금은 더 갈 거예요. 그 조금 더 가는 구간에서 스탑 로스를 끌고 가시면서 수익으로 익절화. 그래서 지금은 현금 확보를 50% 이상까지는 조금 더 올려두시고 다음 있을 자, 저점이 얼마인지는 상관없어요. 그죠? 얼마의 가격인지는 상관없습니다. 다음번 저점 구간에서 그 금액들을 다시금 투입해 주시는 것들. 지금은 마이너 알트코인들 잡주들이자 그러죠. 잡주들 올라오면 꼭 명심해야 될 것은 현금 확보를 꼭 50% 이상 해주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아침 시황은 마치도록 할게요. 어딨냐? 자, 완전마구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하루 2회 방송, 아침과 저녁 생방송으로 이어집니다. 제 채널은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알고 있는 차트 분석 방법이나 매매 기법 등을 공유하는 방송으로, 채널 오시면 다양한 교육 자료와 매매 기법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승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씩 조금씩 불어남을 알게 되실 겁니다. 몰빵보다 한방보다는 지속적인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끝내도록 할게요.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